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아침에 또한 오늘 하루 가운데 진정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사십 편입니다. 이 시간 개역개정성경을 함께 읽으면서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많은 은혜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시편 사십 편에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소망하시나요? 어, 아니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셨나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것은 그냥 우리가 성경 말씀을 듣고 또 읽고 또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또 공예배에 참석을 하고 어, 그런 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완성되어지고 들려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되는 것은 결국은 우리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삶 가운데 행하지 못하고 또한 전하지 못함으로 결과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사모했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새 노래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새 노래는 새로 작사, 작곡한 노래만을 새 노래로 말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도 경험한 것과 같이 우리가 어저께도 불렀고 또 예전에도 많이 불렀던 찬양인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그 찬양을 부르는데 새롭게 나의 심령 가운데 은혜가 되어지는 찬양, 또 그 은혜가 되어져서 하나님께 올려지는 찬양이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크신 그 은혜, 그 뜻을 우리가 다 헤아릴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안에 더 다가갈수록 그 주님의 그 은혜가 우리 심령 가운데 닿아서 우리는 어, 이전보다 더 주님을 사랑합니다. 또 이전보다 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새로워진 심령으로, 새 마음으로, 새 은혜로 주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고 또 그 뜻을 전하는 데 있어서 진정 우리의 어떤 의지와 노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그 은혜를 우리가 감격으로 느끼고 경험하여서 진정 주님께 올려지는 그러한 찬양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족쇄가 되어지고 또 어떠한 멍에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이고 고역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나의 생명이고 나의 생수이십니다. 이 말씀만이 나를 살리시고 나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어, 죄악 가운데 어, 있는 나를 진정 주님의 말씀이 나를 살리시고 나를 소생시키시고 나를 찬양케 하십니다. 어, 이러한 어, 산소망이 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끊이지 않게 하시고 어, 늘 주님의 음성 듣기를 사모하고 음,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음성 듣기를 사모하고 사모하고 사모함으로 그 음성을 듣고 또한 그 음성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너무나 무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도 없고 그 말씀을 행할 수도 없음을 시간 주님 앞에 고백드리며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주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진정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을 주관하고 충만케 하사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건지시고 또한 그 말씀을 행함으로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복된 소식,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입술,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의 모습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더욱더 주님의 말씀을 사목해 하시고 듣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진정 그 말씀을 듣고 행하며 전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